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파리에 갔다 오고 나서 한동안 유튜브를 올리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촬영이 생겨서 이제 카메라를 켰어요. 요 이틀 사이에 저한테 정말 큰 일이 일어났는데 어쨌든 결론은 오늘 제가 팔로마울 촬영을 갑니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일인 거를 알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사실. 그래서 어, 오늘 같이 가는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촬영장까지 잘 담아볼게요. 상황이 어떨지 모르고 촬영장 상황에 따라서 못 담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과정을 좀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준비하는 과정부터 담아볼게요. 저는 어제 원래는 기-, 머리 길이가 이 정도였는데 오늘 촬영 컨셉에 따라서 머리 헤어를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어제 밤에 긴급히 여덟 시에 머리를 자르러 갔습니다. 그래서 노이즈 헤어 방배점 민성 디자이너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드리고요. 디자이너님이 사실 아홉 시 퇴근인데 여덟 시 반에 도착한 저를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잘 잘랐, 잘 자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들고, 그래서 오늘 자른 헤어로 촬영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뭐 준비하면서 말해보는 비하인드 스토리로 풀어보자면, 제가 팔로마울 촬영을 하게 된 것은 사실 계획에 있었던 일은 아니었어요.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틀 전에 성수에 있는 팔로마울 팝업에 갔거든요. 근데 그 팝업이 초대를 받아서 간 게 아니라 그냥 오픈 팝업이었어요. 이번에 그쪽에서 피알 에이전시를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인플루언서나 모델들을 초대한 건 아니었고, 저도 그냥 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함도 있었고, 제가 원래 워낙 좋아하던 브랜드라서 팔로마울 가방도 만들고 도자기로 막 가방도 만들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워낙 좋아하던 브랜드였고 파리에 있을 때도 팝업을 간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어, 서울에서 팝업을 한다기에 반가운 마음에 꼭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첫날 오프닝 데이에 갔죠. 갔는데 이제 들어가서 옷을 이제 조금 보다가 한 일, 이 분 봤나? 관계자분들이 거기 이제 일, 이 층에 있었는데 계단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캐나다에서 잠깐 살다 오기도 했었고 별로 영어로 말을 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사실 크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가서 말을 걸었죠. 뭐 예를 들어서 나 너네 팝업에, 파리 팝업에 갔었었다. 몇 년 전에, 일, 이 년 전에 갔는데 너무 좋았었고 그때 스태프들이 모두 너무 친절해서 좋은 기억이 있고 그리고 그때 그런 피팅하는 시스템이 너무 인상적이었다. 그런 말로 시작해서 대화를 연, 이어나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 대화를 하다 보니 어, 너 파리 왜 갔었냐? 그래서 아, 나 거기 시티 모델 소속이라서 에이전시 소속이라서 갔었다. 나 거기에서 광고 모델로 활동했다. 사실 나는 광고 모델이고 촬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도자기 공방도 운영하고 있다. 이런 자기소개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까지 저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사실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스몰 토크를 막 네다섯 명이서 다 스페인 분들이거든요. 스페인 브랜드라서 영어로 이제 스몰 토크를 이십, 삼십 분 하고 나서 갑자기 저한테 우리 토요일날 editorial 촬영이 있는데 함께하면 정말 좋겠는데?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그, 그 거기에 이제 같이 온 포토그래퍼도 자리에 있었고 그들이 다 동의를 한 거죠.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그냥 한 말인 줄 알았는데 정말 총책임자 한국인 그 이제 일을 같이 해주시는 총책임자분께 저를 소개를 하더니 연락처를 받아가라는 거예요. 그 레퍼런스를 전해주겠다고. 그래서 정말 정말 진짜 제의가 온 거죠. 카톡도 오고 그 책임자분께서. 그래서 촬영 내용과 상세 뭐 시간, 날짜, 위치, 레퍼런스 이런 걸 다 전달받고 아, 이게 진짜 일어난 일이구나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진짜 매일 요새 그냥 인스타그램을 일만을 만들어 봐야지, 뭐 매일 컨텐츠를 올려봐야지 그런 목적이 있었지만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여서 갔고, 그리고 가서도 그들과 뭔가 내가 뭐 그들에게서 뭔가 얻어내려고 한 게 아니라 정말 사실 찐 반가움이었거든요. 그 팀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웠고 파리에서도 만났는데, 그리고 저한테 좀 특별한 스토리가 있어요. 그 팔로마울에 대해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린 적이 있는데 팔로마울 가방을 메고 캐스팅을 갔을 때 캐스팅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사실 그 가방도 엄마가 어 그리 막 엄청 막 쓸 돈이 남아 도는데 막 저한테 보내주신 돈이 아니라 멀리 해외에 가 있는 저한테 제가 너무 막 다 캐스팅 떨어지고 우울해하니까 힘내라고 가방 하나 엄마가 사줄 테니까 울지 말고 힘내라고 해서 그래서 엄마가 사주신 가방이거든요. 엄마가 보내주신 돈으로. 그런 되게 소중한 가방이에요. 저한테 스토리가 있고. 그래서 그런 애착과 의미가 있는 브랜드인데 그런 마음에 좀 이제 담아있다 보니 되게 반가워서 그들과 좀 더 소통하고 싶었고 얘기하고 싶었고 그냥 영어에 대한 그런 어려움은 없었고, 그래서 그냥 얘기하려고 다가왔는데 저한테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재밌고 신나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야기하느라 벌써 칠 분이 지났는데요. 이걸 어떻게 좀 짧게 짧게 편집을 해야 되긴 하는데 비하인드 스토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준비하는 과정을 음, 얼른 얼른 담아보겠습니다. 아무튼 팔로마울이라는 브랜드 특성상 굉장히 내추럴한 거를 좋아하고 그런 무드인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이제 헤어 메이크업 실장님이 오시, 현장에 오실지 안 오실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거는 해가려고 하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뭐 제가 뭐 하고 간 걸 지울 수도 있고 그거는 괜찮은데 뭐 어쨌든 촬영이니까 어느 정도 뭐 아이브로우의 결만 좀 라인만 좀 결, 그리고 간다던가 좀 어느 정도 준비해가는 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헤어랑 메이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머리는 어제 자른 게 너무 이렇게 안으로 말리고 사과머리처럼 돼가지고 조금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라인을 줬어요. 라인을 줘야지 이게 조금 봐줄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약간 내추럴하기도 하고 이게 그래서 헤어는 이렇게 약간 뻗치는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바깥으로 살짝 뻗치는 느낌? 그 이제 컨셉이 한국의 교복 디자인을 그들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가지고 음, 화보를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좀 가장 잘 어울리는 머리를 하고 싶었어요. 한국 교복 문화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단발머리잖아요. 왜냐? 그 아시다시피 막 귀밑 삼 센티미터 규정도 막 예전에 오래전엔 있었었고 우리 어렸을 때 단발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단발 이미지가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은 이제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제가 지금은 스킨이랑 어, 앰플까진 발랐고 로션은 이거 씁니다. 키엘의 어, 에멀전 쓰고 있고요. 앞머리 치우고 로션을 얇게 발라줍니다. 요즘에 가을이 돼서 그런지 건조해서 안 발라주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꼭꼭 발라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이런 집게를 사용해주면 아주 좋아요. 왜냐면 화장하거나 크림 바를 때 앞머리가 너무 방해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크림은 설화수. 설화수 행사를 최근에 갔었는데요. 자음생 크림의 효능에 대해서 공부하고 나서 이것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확실히 건조함도 덜하고 그리고 좀 잔주름이 개선돼요. 그거를 느낄 수 있어요, 저도. 저는 상당히 좀 민감한 편이고 변화를 빠르게 캐치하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피부가 다르다는 걸 느껴서, 그리고 또 제일 웃긴 거는 제가 설화수 크림을 바른 날만 저희 엄마가 저한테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 피부 뭐 발랐냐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꼭 바르는 편입니다. 목도 놓치지 않고 발라주고요. 목 관리도 해야 돼요, 삼십 대는. 그리고서는 다크만 조금 가려줄 건데요. 컨실러를 이용해서 그냥 좀 내추럴한 컬러에다가 진짜 자, 밝은 컬러 조금만 이렇게 섞어주고 다크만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잡티라기보다는 잡, 전 제 주근깨를 사랑해요. 그래서 주근깨는 갈 필요가 없고 이렇게 다크만 조금 해주고 입가, 입술 톤 좀 죽여, 죽여주고, 왜냐면 립 제품을 올릴 때 어느 정도는 좀 가려줘야지 립 제품 컬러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콧등에 있는 핏줄도 좀 가려주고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사실 손만한 도구가 없어요. 음, 체온이 있기 때문에 잘 펴발라지고 잘 녹고 잘 스며들어서 손만한 도구가 없습니다. 저는 도구를 사실 잘 안 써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 눈썹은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파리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을 쓸 거예요. 이 제품은 진짜 전문가가 아니어도 편하게 쉽게 내추럴하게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어차피 오늘은 막 엄청 그런 메이크업이 필요한 컨셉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라인만 살려주도록 할게요. 아무튼 그래서 팔로마울 촬영을 가게 돼서 제가 작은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뭐냐면 제가 공방에서 어, 세라믹 백을 만들잖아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 주된 작업은, 제 개인적인 작업은 세라믹 미니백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팔로마울 가방을 만들어 놓은 적이 있었는데 이, 이거를 이렇게 화면에 뜨는 이거를 만들어 놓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포장을 했답니다. 그 뒤에 편지도 썼고요. 이렇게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최종적으로 제, 저의 작품을 의미 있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립 제품은 이거를 사용할 건데요. 이거는 파리에서 샀거든요. 파리에서 어, 뷰티 편집샵 오마이크림에서 샀거든요. 근데 제 피부톤에 아주 딱 잘 어울리고 튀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혈색만 주는 느낌이라서 제가 좋아합니다. 약간 매트하긴 한데 그래서 전날 밤에 입술 그 좀 보습을 잘 해주고 나서 발라줘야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술 중앙 부분에 볼륨을 조금 더 줘요. 저는 입술이 굉장히 납작한 편이기 때문에 일부러 좀 중앙에 포인트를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lip and cheek예요. 어, Multi-Use Pigment라고 써있는데 lip and cheek라서 볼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볼도 살짝, 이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엽지 않게, 그치만 좀 무드가 있게 주려면 이렇게 눈이랑 같이 하면은 효과가 좋습니다. 블러셔도 완성됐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약간 달라요, 실제로 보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 하나 있는데 광대 쪽에 포인트를 조금 더 주는 거거든요. 광대 쪽에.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짜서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조금 더 줍니다. 그러면 광대가 좀 더 도드라져 보여요. 광대가 있으면 이렇게 좀 옆으로 해주면 조금 더 매력적인 얼굴 쉐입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 펜티뷰티의 쉐딩을 해줄 건데요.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깎고 깎고, 그리고 여기도 슉, 슉. 그리고 코는 살짝만 해주겠습니다. 막 엄청 좀 동양적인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서 코는 굳이 높지 않아 보여도 돼요. 이렇게 하고 입술만 여기를 스머징 해줍니다. 지금 여태까지 제가 계속 손만 쓰죠? 진짜로 저는 도구를 잘 안 써요. 그래서 그냥 손으로도 충분히 다 가능하니까 도구를 빨고 씻고 하는 것 자체도 저는 조금 귀찮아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가장 쓰는 때는 아이 섀도우 할 때는 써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약간의 하이빔 이걸 쓰고 있는데요. 이거는 세, 사실 제가 삼 년 전쯤에 사던 이런, 어, 글리터 제품인데 크림 글리터 제형이에요. 이거를 쓸 건데 요즘에 메이크업이 살짝 광을 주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게 트렌드라서 이렇게 코끝, 콧대, 그리고 턱끝, 뭐 입술 여기 입술 선 쪽, 눈은 굳이 오늘은 부자연스럽게 안 줄 건데 이 눈 앞, 앞머리만 조금 줄 겁니다. 눈 앞머리만 조금 주고 확실히 조금 다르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결 정리. 결 정리는 한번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카. 라카로 이렇게 눈썹의 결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살짝 콩 잡아줘야 돼요. 확실히 눈썹의 결이 정리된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됐습니다. 한 거랑 안 한 거랑 정말 차이가 확연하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는 챙겨갈 예정입니다. 이거랑 눈썹, 그리고 어, 눈썹은 좀 챙겨가줘야 될 것 같고요. 립도, 립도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향수는 뿌리지 않을 거고요. 왜냐면 저 같은 직업을 가진 경우는 촬영장 가서 제품을 입기 때문에 향수를 뿌리고 가면 그 제품에 제 향수의 냄새가 배잖아요. 그래서 안 되니까. 그거는 저, 제가 지키는 룰입니다. 사실 모든 모델들이 지키는 룰일 거예요. 그거는 필수적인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저는 아이 메이크업을 안 하는 게 더, 음, 뭐랄까, 좀 나아요. 그냥 그게 더 내추럴하고 눈매가 살기 때문에 딱히 다른 건 안 하고 음영 섀도우만 살짝 해주겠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해서 해줬습니다. 사실 안 한 거랑 한 거랑 별 차이는 없는데 그냥 살짝 사진을 촬영할 예정이다 보니까 그냥 살짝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어, 혹시 모르니까 머리끈도 가져갈게요. 왜냐면 현장에 스텝이 없으면 여러 가지 어, 헤어를 보여줘야 되는데 만약에 묶고 싶은데 묶을 도구 자체도 없으면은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묶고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핀이랑 핀이랑 실핀, 뭐 집게핀 이런 핀들 종류도 다 챙겨가 봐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저는 헤매 실장님이 와, 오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마음속으로는. 오시는 거랑 안 오시는 거랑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어, 이제 저 제가 요즘에 자주 끼는 애착 반지들 이렇게 반지도 꼈고요. 오늘 necklace는 구슬러의 necklace와 이건 어거스트 하모니의 necklace입니다. top은 뱃우먼의 니트 top이고요. 바지는 네, 더바넷 거 입었습니다. 바지는. 그리고 음, 밥을 먹고 갈지 안 먹고 갈지 지금 좀 고민이에요. 왜냐면 밥 먹고 안 먹고가 진짜 은근 큰 차이가 있거든요. 저는 체력적으로는 떨어져도 얼굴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됩니다. 먹고 갈지 안 먹고 갈지. 아무튼 기본적인 헤매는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주 마음에 쏙 듭니다, 머리가. 근데 현장에서 반응이 어떨지 몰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렇게 하고서 찍을 거예요. 다녀오겠습니다. 아무튼 가는 길도 담아볼게요.
어 이거.
저는 이제 스튜디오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반 콜이라서 이제 이, 이 분 남았기 때문에 가봐야 돼요. 가서 촬영을 할 수 있을지 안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